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의 공략 영상은 해피너스 사용 설명서입니다. 해피너스는 백송모카에 이은 두 번째 힐러 포켓몬으로 전투 타입은 서포트형이며 근거리 포켓몬입니다. 해피너스는 이 단계 진화형 포켓몬으로 럭키로 시작을 해서 사 레벨의 해피너스로 진화를 합니다. 비교적 빨리 진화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추천 배틀 아이템은 탈출 버튼입니다. 가장 무난하고 범용성이 좋아요. 추천 소지 물건은 방어와 특수방어를 높이는 쪽으로 하는 게 좋다고 판단을 해서 생존성을 높일 수 있는 기합의 머리띠와 도움 배리어를 추천하고 돌격조끼도 추천합니다. 혹은 학습장치를 사용해서 동료에게 경험치를 몰아줘도 좋습니다. 해피너스는 특수공격 기반이기 때문에 혹시 데미지를 올리고 싶다면 조개껍질 방울이나 박식안경을 사용해도 되지만 사실상 해피너스는 딜보다는 힐 쪽이라서 딜로 가는 건 그닥 추천하지 않아요. 해피너스의 평타는 다른 포켓몬과 다르게 약 오 초 정도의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일반 공격이 강화 공격으로 바뀌며 데미지가 높습니다. 해피너스의 패시브 기술인 자연회복은 자신의 상태 이상을 모두 회복하며 발동 후 쿨 타임이 존재합니다. 해피너스는 처음에 막치기와 치유파동 중 하나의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막치기는 지정한 방향으로 공격하며 범위 안의 대상에게 데미지를 주고 이동 속도를 잠시 떨어뜨립니다. 치유파동은 자신과 지정한 같은 편의 체력을 잠시 동안 지속해서 회복합니다. 처음에는 역시 공격기인 막치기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 레벨이 되면 알라키와 신비의 부적 중 하나의 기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알라키는 알을 동료에게 던져서 자신과 선택한 동료의 체력을 삼 회 회복합니다. 기술은 최대 세 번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알라키 플러스로 강화하면 사 회까지 충전 가능합니다. 신비의 부적은 지정한 동료의 상태 이상을 회복하고 잠시 방해받지 않도록 합니다. 신비의 부적 플러스로 강화하면 지정한 동료에게 잠시 동안 쉴드를 줍니다. 사 레벨에는 상대 포켓몬에 따라서 선택을 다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알라키를 추천합니다. 알라키의 회복량은 생각보다 높으며 소규모 전투, 대규모 전투, 모든 전투에서 전투의 유지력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육 레벨에는 알폭탄과 도우미 중 하나의 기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알폭탄은 지정한 장소로 알을 던집니다. 알은 폭발하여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고 맞은 상대방을 날려버립니다. 알폭탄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을 맞은 상대의 이동속도가 느려집니다. 도우미는 자신과 주변에 있는 동료의 이동속도와 공속을 증가시켜줍니다. 기술 효과가 계속되는 동안에는 자신의 일반 공격이 강화 공격이 됩니다. 도우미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 효과 중 평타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육 레벨에도 상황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도우미를 선택하면 썬더나 갈가부기 사냥을 할 때 상당히 빠른 속도로 사냥이 가능해지고 도망치는 적을 따라잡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반대로 도망칠 때도 유용합니다.
그리고 알폭탄을 선택한다면 야생 포켓몬 막타치기에 좋아지고 상대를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아군을 지키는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돌진해서 공격을 해오는 제라오라나 괴룡몬 등의 상대방이 있다면 알폭탄으로 견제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팔 레벨에는 유나이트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지정한 동료에게 대시하여 알을 줍니다. 대시하는 중에 상대가 맞으면 날려버립니다. 알을 건네면 잠시 쉴드 효과를 주고 공격과 특공이 오르며 알을 건네받은 동료의 피해량을 일부 나눠받습니다. 해피너스의 운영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해피너스의 루트는 위나 아래가 좋으며 딜러와 함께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단 게임이 시작되면 막치기를 배워서 빠른 사냥을 합니다. 웬만하면 막타는 동료에게 양보하는 게 좋아요. 내가 성장하기보다 같은 팀의 성장을 도와야 해요. 해피너스는 높은 힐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혼자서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상당히 수동적인 플레이를 해야 돼서 게임이 좀 재미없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같은 팀의 딜러를 따라다니면서 힐을 해주고 전투를 도와줘야 하는 포지션이라 혼자서 게임을 즐길 때는 플레이가 많이 답답할 수 있습니다. 팀의 의존도가 높은 포켓몬이라서 본인이 승패를 좌지우지하긴 힘들어요. 그래서 아무튼 동료의 성장을 도와주면서 야생 포켓몬을 최대한 사냥해줍니다. 사 레벨이 되면 알라키를 추천합니다. 높은 힐량으로 전투의 유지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우리 팀이 집으로 가는 경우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상태 이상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신비의 부적을 선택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 판 플레이 해보니까 아직까지는 신비의 부적보다는 알라키가 훨씬 활용도가 좋아 보입니다. 알라키 선택하세요. 사 레벨 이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전투를 도울 수 있으며 동료 뒤에서 열심히 힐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전투를 열심히 도와주다 보면 육 레벨이 되며 기술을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도우미를 선택한다면 아군의 공속과 이속을 올려주기 때문에 갈가부기와 썬더를 빠르게 잡을 수 있고 도망치는 적을 쫓아갈 때 사용하면 상대를 잡거나 탈출 버튼을 빼게 할 수 있습니다. 기술 사용 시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도망칠 때도 유용합니다. 그리고 도우미 효과 지속시간 동안 강화 공격을 네 번 정도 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딜이 달달합니다. 알폭탄 또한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상대의 행동을 묶을 수 있기 때문에 동료가 위험에 처해 있을 때 구출하기 쉽고 돌진해서 공격을 들어오는 포켓몬을 차단하기에 효과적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전투 중에 알폭탄을 하나씩 던져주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상당히 귀찮아집니다. 도우미보단 좀 더 뒤에서 안전하게 전투를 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사용해주세요. 유나이트 기술은 대규모 전투를 할 때 메인 딜러나 잘하는 팀원에게 사용해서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수로 이상한 팀원에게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잘 사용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해피너스 사용 설명서였는데요. 해피너스는 팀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서 플레이를 할 때 좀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 게임에 지게 되면 팀 탓을 하게 될 확률이 크죠. 하지만 든든한 힐러로서 전투에 큰 도움을 줘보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